제가 여기 홍합을 따서 국수를 끓였어요. 쌀국수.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겠지요? 홍합을 지금 따서 급히 삶아 봤어요. 그런데 맛있어요. 빠지. 아, 우리가 태평양 바다에 이제 와서 이거 하고 싶어서 대서양에서 태평양까지 왔어요. 이게 하고 싶어서. 그래서 지금 5분도 안 되게 이거 홍합을 땄는데 홍합이 얼마나 큰지, 하나는 내 손바닥만 할까? 손바닥만 하진 않겠네. 커요. 굉장히 커요. 그래 노란 알도 있고 또 하얀 알도 있고 맛있어요. 우리 국수 끓여 먹어보려고 합니다. 여기 거북선이 있는데 너무 자라서 그냥 몇 개만 따서 맛만 볼라 그래요. 나는 거북선이 처음 봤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하도 맛있다 해서 한번
얼마나 맛있는가?
얼마나 맛있나 좀 맛보려고 그냥 몇 개만 따가지고 가요. 저 어디 가면 큰 거 많대요. 그거 찾아갈 거예요.
아이고, 이게 뿌리가 뿌리.
큰 거만.
아이고, 얼마나요?
왜요? 홍합이 큰 게 엄청 많았는데 국수 좀 끓이고 와서 오니까 아마 high tide가 내가 다 물에 잠겨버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잔잔한 거 조금만 따서 그냥 갑니다. Harvest 식구들.
여보, 그래서
아니? 그 경험하고 싶으면은요, 내가 3, 4일은 공짜로 재워줄 모양이에요. 연락하세요.